샬롬. 레위기 강해 열여섯 번째 우리 찬송 찬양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아멘. 레위기 육 장 팔 절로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지며 불은 끄니, 끊임이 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번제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오래된 형태의 이스라엘 희생 제사들 가운데 하나인 번제는 가장 보편적이고 여러 가지 목적을 지닌 제사법입니다. 특히 공적인 예배 의식에서 두드러진 역할을 했죠. 번제는 개인적으로 봉헌되는 경우도 있었지만 대개는 공동체적으로 봉헌되었습니다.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매일매일 번제를 드렸습니다. 안식일이나 속죄일, 새해, 매월 초하룻날 같은 특정한 날만이 아니라 뭐 연례 축제일 뭐 이런 때만 어, 하는 게 아니라 수시로 번제물을 바쳤습니다. 번제에 바치는 제물로는 양, 염소, 소, 비둘기 등의 흠없는 어, 수컷 동물들, 그리고 때로는 새도 쓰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번제에 바쳐질 제물을 지정하여 말씀하셨지만 그 제물들이 각각 다른 것은 드리는 사람의 형편에 맞게 바쳐지는 제물들이 선택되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레위기 오 장 칠 절 <clears throat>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 데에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으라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물의 껍질을 벗겨낸 다음 내장은 내장대로, 살은 살대로, 뼈는 뼈대로 다 발라내고 구별해내고, 그리고 피는 제단에 다 뿌리고 하나도 그냥 땅에 떨어지면 안 되죠. 나머지 것들은 제단에서 순서대로 온전히 다 태워서 번제로 드렸습니다. 번제 의식은 장엄하게 거행되었죠. 그냥 번제니까 태워버린다 아닙니다. 드리는 제물들에게 최대한의 예의를 갖춰서 정결의식을 행한 후에 드렸습니다. 그것은 바치는 자와 바쳐지는 제물과 또 그 제물을 받는 분에 대한 성의가 필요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최고의 숭배, 온전한 봉헌을 표현하는 의식 행위, 그 자체가, 그 행위 자체가 의식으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제물을 바쳐지는 것, 제단 위에 올리는 것 자체도 의식이었고, 제물의 숨통을 끊는 행위 그 자체도 의식이었고, 피를 다 쏟아내고 껍질을 벗기고 뼈를 발라내고 뭐 이런 행위들이 하나하나가 다 의식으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봉헌될 제물을 태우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거역한 죄스러운 행위들을, 나의 그 행위들을 없애고자 하는, 이스라엘의 그 행위들을 없애고자 하는 바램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번제에는 탄원, 이런 탄원한 마음, 그리고 속죄, 그리고 깨끗게 하는 정화, 그리고 우리를 다시금 용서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 이런 의미들이 그 번제에는 담겨 있었습니다. 이처럼 번제는 대부분 공동체적으로 봉헌되었기 때문에 모든 제사장들은 번제법을 숙지해야 했고, 제사장마다 번제법이 다르면 안 되죠. 안 됩니다. 일치해야 했습니다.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사장들에게 번제의 규례를 말씀하시면서 이 규례를 제사장들에게 지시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주로 아침 저녁으로 전 회중을 위해 드리는 어린 양의 제사가 언급되어 있죠. 예. 여섯 개 단계의 제사법이 나옵니다. 첫째는 제사장은 제단에는 늘 불이 타고 있게 해야 했습니다. 예. 첫째는 항상 제단에는 불이 있어야 했어요. 그리고 제단에서 타는 그 불 위에 번제물은 아침에 될 때까지 밤새도록 남아 있어야 했습니다. 그냥 홀랑 태워버리고 마는 게 아니라 불 조절을 잘 해서 한꺼번에 태우는 게 아니라 아침까지 그 제물이 탈 수 있도록, 남아 있도록 그렇게 해야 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신경을 써야 했을까요? 그리고 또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 서야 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정결한 모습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제사장이 입는 성의, 요즘 참 안타까운 건 어, 무슨 열린 예배라고 하면서 주의 종들이 주일 예배도 그냥 셔츠바람으로 서기도 하고 그냥 양복만 입고 서기도 하고, 참 예전을 생각하는 목사 입장에서는 너무 가슴이 아프죠. 그것이 아닌데 그 옷이 쇼업하기 위해서, 뭐 자기 과시하기 위해서 입는 게 아닙니다. 성이라는 것이. 예? 그것은 자신의 오늘 말씀처럼 자신의 부정한 부분들을 가리는 것인데, 아무리 정결의식을 하고 했다고 해도 사람이 어떻게 정결하겠습니까? 그러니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가리고 구별된 모습을 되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입고 올라가는 것이 성입니다. 그런데 그거 그냥 무시하고 그렇게 한다는 게 참 가슴이 아프죠. 마음이 아픕니다.
의미가 있죠. 그 다음에 제사장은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어야 했습니다. 또 어떤 의미가 있겠죠. 그 재를 제단 곁에 꼭 두라. 그리고 다섯 번째로 번제를 드릴 때 입었던 옷은 벗어버리고 이제는 다른 옷으로 갈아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에다가 내다 버려야 했습니다. 거기에 그대로 두면 안 됐다는 거죠. 그 다음 여섯 번째, 제단 위에서 타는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했죠. 아침마다 장작을 지피고 번제물을 그 위에 차려놓으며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살라야 했습니다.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제사장들에게 번제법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지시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꼭 이렇게 꼭 반드시 이렇게 하라 하는 거죠. 특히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하라, 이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하십니다. 구 절, 십이 절, 십삼 절. 반복의 의미가 뭐죠? 강조입니다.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는 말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강조하셨을까? 그 뜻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종들에게 지시하시는 겁니다. 강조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 저는 한 네 가지 정도로 생각해 봤습니다. 저도 이 말의 의미를 고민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첫째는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제단 위에서 행위, 행해지는 모든 행위들을 어떤 것도 하찮게 생각하지 말라. 네. 불이야 뭐 꺼지면 다시 피면 되지? 가 아닙니다. 아, 여기 뭐 숯도 많고 나무도 많은데 다시 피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하지 말고 항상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제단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오늘로 말하면 항상 주일 지났다고 끝이 아니라 주일이 지나면서부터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저도 그 말이 가슴에 와닿는데 설교 준비 언제부터 하세요? 그랬더니 어우 바빠가지고 뭐 금토일 이렇게 몰아서 아닙니다. 설교 준비 그분은 그래요. 주일 예배를 끝나는 순간부터 저는 설교 준비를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그겁니다. 그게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는 겁니다. 예배가 다 마쳐진 다음부터 끝이 아니라 다시금 예배를 위한 시작이 되는 거죠. 항상 설교 준비를 하고 시작하고 있다는 것. 그때부터 이번 주 어떤 것.
제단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여러분, 제단에서 어떤 일이 행해집니까? 번제물을 바치기 위해서 생명을 죽이는 일도 하지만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 번제물을 바치는 사람, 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명을 살리는, 살리는 일을 하는 곳이 제단이라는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그 제단에서의 일들을 주의 종들이 신경을 써야 할까요? 하나하나 성전에 나오는 성도들의 모습 하나하나를 정말 세밀하게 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정말 큰 교회 목사님들이 하는 고백이 와 닿습니다. 성도들이 너무 많고 예배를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까지 드리는 뭐 이렇게 되니까 내가 뭐지 하는 생각에 성도들을 못 본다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한 번도 온 힘을 다해서 어, 설교하고 나면 설교, 저 예배가 끝나면 그냥 지쳐버리는데 그 일을 여섯 번을 어떻게 할 거예요? 철인이죠. 그게 안타깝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모든 신경들을 양들에게 쓰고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써야 되는데 너무 이게 방대하다 보면 안 되죠. 그래서 뭐가 필요해요? 돕는 이들, 헬퍼들이 필요하고, 그래서 장로님들이 필요하고 권사님들이 필요하고 안수 집사님들, 집사님들이 필요한 거예요. 이분들의 역할은 뭐예요? 돕는 이들이에요. 헬퍼. 감시자나 무슨 감독관이 아닙니다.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교회는 박살이 납니다. 여러분. 그 순간 목사와 장로들은 대립하는 거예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기 것도 아닌데. 교회가 개인의 것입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교회는 무너집니다. 하나님은 떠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죠. 항상 돕는 이다라는 사실. 그것을 도와줘야 돼요. 그런 주의 종들의 부족함을 돕는 역할을 해야 한다. 항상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하나님을 기쁘시는 일에 신경을 써라. 두 번째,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는 말씀은 저는 제단 위에 불은 제사장이 간수해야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즉, 제마, 불이 끊이지 않고 단 위에 피워서 꺼지지 않게 하는 책임이 누구에게 있다? 제사장에게 있다. 그겁니다. 그 교회의 모든 책임은 누가 져야 합니까? 그 교회 담임 목사가 져야 합니다. 핑계대면 안 돼요. 자기가 책임져야 돼요. 저는 한자 성어 중에 결자해지란 말을 자주 쓰고 좋아하는데 맞습니다. 결자해지입니다. 내가 벌인 일은 내가 책임져야 됩니다. 예? 자기가 벌인 일을 왜 다른 사람이 치워주고 책임져주고 뒤치다꺼리하게 합니까? 그 순간 그 사람은 인정 못 받습니다. 결자해지입니다.
제단 위에 불은 항상 제사장이 간수해야 돼요. 그러니 여러분, 주의 종에 그런 막중한 책임이 있다는 것은 거꾸로 무슨 뜻이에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주의 종에게 막중한 권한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지켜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은 사람이 누구예요? 담임 목사, 주의 종입니다. 그러니 항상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주의 종이 흔들리고 잘못되는 순간 교회가 시험에 들기 때문이죠. 또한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는 말씀, 저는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라. 예? 모든 교회 성도들 기도해야 돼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말했죠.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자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라. 바울도 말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는 말씀은 성령의 불을 사모하라는 거예요. 성령의 불. 여러분, 세례 요한이 한 말 기억하십니까? 누가복음 삼 장 십육 절. 사람들에게 세례, 자신에게 세례 받으러 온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면서 요한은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맞습니다. 성령의 은혜는 불과 함께 온다는 거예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푼다. 그 말은 불이 모든 걸 태워서 정화시켜버리죠. 마찬가지로 성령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불로써 태워버려야 돼요. 그래서 새롭게 변화되어야 한다. 그러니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 가운데 성령의 불이 계속해, 계속해서 타오르게 함으로 성도들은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사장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은, 주의 종들은 이처럼 항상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주의 종들의 삶 가운데 항상 세 가지를 준비하라, 이런 말합니다. 세 가지.
뭡니까? 첫째는 전도 준비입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생명줄을 던질 수 있도록 전도 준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돼요. 두 번째는 뭡니까? 설교 준비입니다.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생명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설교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예요? 죽을 준비입니다. 죽을 준비. 주의 종들은 어디서든지 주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바칠 수 있는 순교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삶을 삶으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항상 어디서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전도자들이 되게 준비되게 하시며 우리의 그 제단 위에 불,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 예배를 소망하는 마음, 그리고 거룩한 교회를 향한 마음이 꺼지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